트로트 황태자 김용빈, 연말까지 K탑스타 섭렵, 이십오 주 연속 일 위. 트로트 황태자 김용빈이 연말까지 K탑스타 섭렵에 성공했다. K-팝의 현 상황을 알려주는 글로벌 K-팝 투표 사이트 K탑스타, 탑스타에 따르면 십이월 이십이일부터 십이월 이십팔일까지 집계된 칠십칠 회차 최고의 트로트, 남 부문에서 김용빈이 일 위를 차지했다. 꾸준히 최고의 트로트 부문에서 왕좌를 지키고 있는 김용빈은 이번 주에도 일 위를 차지하면서 이십오 주 연속 일 위 자리를 지키는 데 성공했다. 이 위는 진해성이 이름을 올리고 일 위를 뒤쫓았다. 삼 위는 김호중이 차지했다. 트로트 신동 출신 김용빈은 칠 년간의 공백기 후 케이비에스 투 트롯 전국체전으로 복귀하면서 이름을 알렸으며 이후 미스터 트롯 삼에 출연해 방영 내내 대국민 응원 투표 일 위를 유지하며 최종 우승을 차지 트로트 황태자로 우뚝 섰다. 최근에는 팬미팅 스카이캐슬을 개최하며 팬들과 가까이 하는 시간을 마련하기도 했다. 김용빈의 팬미팅은 지난 생일 라이브에서 팬들과 나눈 약속을 지키기 위한 자리로 더욱 가까이에서 소통하고자 하는 진심을 담아냈다.